구명 조끼 추천 세 가지. 여름이 다가오면 물놀이를 즐기는 분들을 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성인용 카약 구명 조끼로 서핑이나 모터보트, 제트스키, 웨이크보드 등 다양한 수상 스포츠 활동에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낚시나 수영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릴 만큼 다양한 활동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된 것으로 나이 십삼 세 이상의 어른들에게 적합하며 가족들끼리 함께 사용해도 좋을 만큼 실용적이에요. 물에 뜨는 기능이 잘 되어 안전하고 편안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완벽한 여름 물놀이를 위해 이 제품을 한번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성인용 구명 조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조끼는 서핑, 모터보트, 스키, 카약, 낚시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나이가 십삼 세 이상인 분들에게 적합하고 맨을 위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답니다. 브랜드는 유아오이고 원산지는 중국이에요. 고객님들이 낚시를 즐기거나 웨이크보드를 탈 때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랍니다. 디자인도 멋지고 착용감도 편안하답니다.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 중에는 아주 좋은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제품 크기가 조금 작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더 큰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안전을 위한 구명 조끼로서 우수한 제품이에요. 이 조끼는 서핑, 카약, 웨이크보드, 모터보트, 뗏목, 스키, 수상 스포츠, 수영 등 다양한 활동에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는 구명 조끼예요. 성인들을 위한 제품으로 안전을 위해 필수적인 아이템이죠. 브랜드는 유아오이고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나이는 십삼 세 이상부터 사용 가능하며 드리프팅과 같은 야외 활동에 적합해요. 이 조끼는 착한 가격에도 높은 품질로 만들어져 있어요. 사용자들로부터는 좋아요, 모두와 같은 긍정적인 리뷰를 받았지만 어떤 분은 패키지 도착하지 않았다는 부정적인 리뷰도 있었어요.